그 다음에 12번도 이제 A 더하기 B 더하기 C 곱셈 공식의 활용. 합이 6이고요. 제곱의 합이 14야. 이 두 개만 줘도요. 이 두 개 가지고 여러분들 나와야 되는 가장 많이 나오는 기본식이 이거야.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전체 제곱을 전개하면 곱셈 공식이니까 얘 전체 제곱을 전개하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더하기 2배의 AB 더하기 BC 더하기 CA다. 요거 고등학교 올라와서 배운 식이에요. 이거. 이게 제일 많이 쓰이는 식이란 말이야. 항 3개짜리 제곱 전개식. 그리고 요거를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전체 제곱 빼기 2배의 AB 더하기 BC 더하기 CA다. 그러니까 여기서 요것만 씩 이항한 거거든요. 이렇게 쓰면 이게 곱셈 공식의 활용이야. 이게 곱셈 공식의 활용. 똑같은 식이야, 둘이. 근데 너네들은 맨날 곱셈 공식 외우라고 해놓고 이제 나중에 하면 곱셈 공식 활용 뭐야 그러면 모른대. 어렵대. 아니, 이 둘이 똑같은 식인데 하나만 이항해 놓으면 돼. 선생님이 맨날 얘기하잖아. 야, 2 더하기 3이 5인데 이걸 선생님이 5 빼기 3이 2라고 써놓으면 이게 어려운 식이야? 똑같은 식인데 뭐가 어렵고 뭐가 덜 어려워. 똑같은 식인데. 활용이 그런 거라니까요, 활용이. 곱셈 공식만 외워놓으면 활용은 저절로 받아들여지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이거 왜 썼느냐? 얘 구하래, 얘. 합과 제곱의 합 주어주면 두 개씩의 곱의 합을 무조건 구해놔야 돼요. 무조건 아니야. 뭐 문제에서 쓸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는데 구할 수 있잖아, 지금. 이게 얼마야? 14. 이게 6의 제곱, 6의 제곱. 그러니까 36에서 얼마 빼야 돼? 22 빼야 되네? 요게 얼마가 돼야 돼? 11이 돼야 되는 거죠. 맞아. 22 빼야 되니까. 요 두 개만 줘도 뭐까지 준 거야? AB 더하기 BC 더하기 CA까지 준 거야, 이렇게. 근데 여러분들 눈에는 얘네 둘만 보이지. 이 두 개를 주면 얘까지 준 건데 얘는 안 보인다고. 그래서 맨날 수학이 어렵다고 하는 거야, 고등 수학이. 그 다음에 ABC의 곱이 6. 이렇게 줬고요. 문제에서 뭐 구하라냐면 A분의 1 더하기 B분의 1 더하기 C분의 1 구하래. 요 두 개로 끝나요, 요 두 개로. 요 두 개로. 얘는. 그지? 이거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통분해야 되잖아, 통분. 이게 뭐야? 유리식의 합이야. 어? 쉽게 여러분들이 분수. 어? 유리식의 합은 분수의 덧셈 뺄셈은 분모가 같을 때만 할 수 있어요. 왜? 우리 꽉꽉이가 맨날 못하는 2분의 1 더하기 3분의 1이 왜 꽉꽉이한테 어렵냐면 2분의 1이라는 건 뭐예요? 어떤 놈을 둘로 나눈 것 중에 하나고 3분의 1이라는 건 뭐예요? 어떤 놈을 3으로 나눈 것 중에 하나란 말이야. 근데 그 어떤 놈이 같아져야지 이 양을 내가 어떻게 계산을 할 수 있을 거 아니야. 뭔 말인지가?
어? 그래서 통분이라는 걸 하는 거야. 그래서 통분이라는 거. 통분이 뭐예요? 얘네들이 나누는 양을 내가 같게 만들 때 같게 만들겠다 이거야. 2분의 1은 그래서 얘는 3으로 나눴고 얘는 1로 나눠서 안 된다니까? 어떡하라고? 얘네들을 다 6으로 나누자고 이렇게. 다 6으로 나누면 똑같잖아, 양이. 2분의 1은 6으로 나눈 거 중에 3개야. 3분의 1은 6으로 나눈 거 중에 2개란 말이야. 그래서 얘는 6으로 나누는 두 개를 합치면 아, 6으로 나눈 거에 5개구나. 이렇게 나오는 거라고. <laughs> 아까 초등학교 때 배우는 거라고 이게. 이해 가요? 이제 분수의 개념이? 이거 마찬가지라니까. 얘네들을 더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유리식의 합은 무조건 분모를 통분해야 돼. 분모가 같아져야지만 유리식의 합을 구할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얘는 통분한다고. ABC, ABC의 최소분배수 ABC 서로 세 곱한 거. 자, 통분. 여기 A만 있어 얘는. 근데 ABC야. 뭐가 없어? BC가 없잖아. 그럼 여기다 BC 써주면 약분 약분 A분의 1이랑 똑같은 거야 얘가. 얘는 B만 있잖아. AC가 없잖아. 그럼 여기다가 AC 써주면 똑같은 거야. 약분 약분 B분의 1이잖아. C만 있잖아. 얘는 AB가 없다고 이렇게. 이러면 통분 끝나는 거라니까 그냥. 선생님 통분이 어려워요. 나는 이걸 어려워하는 너가 더 어려워. 끝났네? 곱이 얼마? 6. 둘의 곱이 하면 얼마? 11. 선생님 아까 미리 구해놨으니까. 왜? 얘네들 이렇게 주어졌다는 얘기는 곱의 합도 준 거라고요. 어?